안녕하세요. 오늘은 꼬미 입질을 교정했던 내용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꼬미는 5개월이 됐을 쯤 데려왔어요. 이갈이를 해서 그런지 올 때부터 입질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바지를 물거나 양말을 무는 것은 기본이고 손도 물어서 상처도 많이 났습니다. 집에 커튼도 이미 구멍이 송송 나버렸고요. 울타리 물어뜯기, 쿠션 물어뜯기, 수건 물어뜯기 등등등 꼬미 근처로 가면 물건이 남아나질 않아요. 그래서 꼬미의 입질 행동을 교정하고 올바른 이갈이를 할 수 있도록 몇 가지 훈련 방법을 적용시켜 봤습니다. 첫 번째, 반응하지 않기입니다. 조그만 꼬미라도 물면 엄청 아파요. 이가 엄청 뾰족하더라고요. 그래도 참습니다. 반응하면 꼬미 입장에서는 뽁뽁 소리가 나는 장난감이랑 다른 게 없어서 강아지를 더 흥분시킬 뿐이에요. 입질을 시작하면 반응하지 않고 바로 무시합니다. 행동으로 물면 안 놀아줄 거야 표현하는 거죠. 두 번째, 바디 블로킹의 일종인데요. 꼬미는 1kg 정도로 너무 가벼워서 바디 블로킹을 하다가 다칠 위험이 있기도 했고 또 더 흥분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꼬미가 무서워하는 물건을 이용해서 블로킹을 했습니다. 바로 돌돌이와 체중계인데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무서워하더라고요. 꼬미가 물기 시작하면 돌돌이 또는 체중계로 블로킹을 합니다. 이 방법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니 확실히 입질이 많이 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씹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꼬미에게 제공했는데요. 수제 간식 중 오리뼈, 우족, 껌과 같이 씹다가 지칠 만한 것들을 많이 줬어요. 하루에 한 개 또는 두 개 정도 주면 먹다가 쉬다가 먹다가 자다가 하면서 2시간 정도는 먹는 것 같습니다. 저는 껌 같은 것들은 마지막에 꿀떡 삼킬까봐 조금 남았을 때는 버리거나 손으로 잡고 있어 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현재 꼬미 입질은 많이 나아졌어요. 물론 많이 흥분하면 가끔 나오지만 또 금방 진정하니까 걱정 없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얌전해라 꼬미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